저 있다 이제.
그러니까요, 그거.
할 때 말, 말을 마.
자, 화이팅!
마. 천천히 해보라니까.
자, 주장만 이야기해, 그럼 주장만.
자, 자, 시작합니다.
어, 주장만 맞아, 주장만 이겨.
화이팅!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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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우리 주장, 주장 분위기.
야, 주영아, 오늘만 참아라.
나 게임도 안 나와, 이제.
가운데
뒤에서, 뒤에서. 가운데 있어.
Nice, nice.
아, 나이스.
아.
Nice, nice.
야, 나 저번에 명절 때 갖고 나 이거 병원 일주일 다녔다. 목이 돌아가갖고.
야, 그걸 또 발코를 잡히네.
다시, 자,
화이팅!
멀어지구만.
이씨 보자. 자, 자, 잡으면 잡으면 우리 거 잡으면 된다, 우리 거. 뒤에, 뒤에, 뒤에.
좋아, 좋아, 폼 좋아, 폼 좋아.
어이구, 안 보인다.
아!
아!
아우!
자, 둘, 셋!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잘했어, 잘했어.
맹공은 딱 맞고 살짝 써야 돼.
와, 근데 요렇게 안 보이네.
힘 빼. 아, 잘 좋아, 이제.
가만히 있으면 넘어간다.
잘 잡았어, 잘 잡아.
저 뛰어놓으면 내가 따라가, 따라가는 건.
아.
근데 네트 때문에 못 따라갔어. 네트 없으면 따라갔지.
자, 서브 세다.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천천히, 천천히.
밑에 깔리니까 가격전 가져도 된다 생각하고.
천천히. 천천히.
네.
다시, 다시. 다시.
그래.
자, 화이팅.
서. 아야.
나이스.
다시, 다시.
괜찮아.
이거.
아니야, 걱정 안 해도 돼.
자, 이씨 보자.
핫도 열 개 하자.
화이팅.
저이!
짧게.
나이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자!
가운데 있어.
오케이.
나이스.
아우!
자! 자, 둘, 셋!
발을 밟고.
다리 걸렸어요?
에이, 발을 밟고.
이게 안 되면 놔둬. 내가 한번 뛰어볼게.
아, 야, 내가 따라갔는데, 지금.
다리 걸렸어.
발을 밟고.
네!
좋아.
서브!
세다, 세다.
자.
맞아. 오, 나이스.
좀 세, 세지 않나?
나이스, 나이스. 이 세타가 발만 대 뭘로.
삼 번이요.
야, 호이, 나야 하고 오는데,
내가 뭐라 했어? 왜?
다시.
네. 저도야.
바로, 바로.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세다, 세다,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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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왔어, 왔어, 왔어.
됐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잘한다.
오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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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픈.
있다, 있다, 있다. 자!
아.
자!
예.
자, 둘, 셋, 하!
잘하죠.
어, 굉장히 물 올라왔어.
안축만 살아나면 될 것 같아. 취 안 쳐요.
한 번인가?
아, 예.
잘했어, 잘했어. 화이팅!
다시.
에이. 좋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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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좋아, 좋아.
아.
아이고야.
아, 돼야 되냐?
사 번이요.
다시. 자, 리시 보자.
아, 이제.
리시 보자.
아, 미스.
간다.
다시.
좋다. 넌 들어가,
아, 이거.
센터를 보고.
아이, 살 생각을 했는데 못 들었어.
어? 센터를 보고 흔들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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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손잡고.
야!
둘, 셋.
자, 둘, 셋!
하!
자, 맞춰서 해줘.
야, 미세다, 그래. 아, 그 정도를 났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못 뛰니까 내가 일부러 붙여줬는데.
너무 제가 좀 짧습니다.
날리려니까 너무 싫어하지 마.
아, 할 생각을 했는데, 잘못 맞아.
화이팅!
오.
어,
좋다. 가보니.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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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있다.
멀다, 멀다.
좋아.
넘어가요.
온다 온다 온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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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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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뒤에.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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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나이스 수비. 자, 자리 잡고. 야!
어, 뭐야 뭐야.
뛰어 뛰어 뛰어.
야!
뭐.
Nice, nice, nice.
나너 된 거 맞아?
아, 나이스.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맞아, 맞아.
일 번이야, 사 번이냐?
대충, 대충.
살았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충, 대충.
다시.
어?
자, 심판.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오케이.
자, 둘, 셋.
자.
나 물어봤잖아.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이 번 내야 돼.
이미 서브 날라갔어. 아니네.
나 세팅 먼저 했어 일 번.
니썸 없어, 이제.
우리가 먼저 넣었잖아.
하! 싸우지 마.
점수 오면 되니까 걱정 마.
있어요.
자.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바로야. 나이스!
아니.
둘, 셋.
에!
좋아, 역전.
자, 한, 한 개 찾자.
하. 좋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흔들려.
야.
뭐라, 뭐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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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
어, 왜 이래?
뒤에, 가보니.
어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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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디 있어요?
자! 자, 둘, 셋.
아, 굉장히 좋아.
내가 여기까지 들어오니까 들어와야 돼.
너 들어가야 되거든.
센터 흔들리면 안 돼. 집중 집중.
어.
화이팅!
하! 좋아!
나이스.
아! 다른 공, 다른 공.
다른 공, 다른 공.
이 번이죠?
이 번, 이 번.
자, 이제 푸시 안 봐도 되니까 저 공이 아까워.
바로 여기 있어요. 기름, 기름.
아직.
화이팅! 화이팅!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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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엄마 빨리 안 가져왔냐?
온다.
자!
까비, 까비, 까비.
멋쟁이.
그건 무조건 왜 옛날에 가야지.
아니, 금방은 바로 차니까 돌릴 수가 없어.
아, 이건 잡, 잡으러 가잖아, 우리가.
이 번 이 번.
어.
미, 미, 믿어주지 말고 가. 엎으면.
그래.
어이.
좋아. 아, 좋다.
좋아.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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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뱅키 봐, 뱅키.
가서!
자!
가자 가자.
자, 둘, 셋.
자!
좋아.
어?
좋아. 잘하고 있다.
필요 없다니까.
자, 화이팅!
어이! 너무 좋아.
좋아.
아이고야.
어.
아이고.
나이스. 바로, 바로, 바로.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다시.
앞에! 아이고, 여기.
아이고야!
아! 멋쟁이.
둘, 셋.
으야.
잡아줘야지. 내가 못 들어가지고.
좋아, 좋아.
화이팅!
아니.
하!
에이! 너무 좋고.
너무 좋아.
아이고, 바로.
오케이.
됐어.
벨트다, 벨트다.
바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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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분위기, 분위기 가는 거라니까.
아,
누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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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혼이 없냐? 혼이지.
제일
한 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야, 지금부터 가자.
이거, 분위기.
여기서, 여기서, 돈을 이겨야지.
어, 화이팅.
화이팅!
어, 여기서 이겨. 헤이!
이거 뭐야?
아, 좋아, 좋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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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으아! 자, 자,
둘, 셋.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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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 세트 누가 이기는 거야?
오케이.
야, 이제 표시 뭐 내가 가면 안 될까? 괜찮아, 집이.
서브, 서브, 서브. 한 발만 더 물러, 한 발만.
원쟁이들?
못 가도 되니까, 한 발만 물러.
잔쟁이들?
다시.
어이. 너무 좋아.
야, 야, 뭐, 뭐, 뭐.
오케이.
오케이.
네, 네, 네.
오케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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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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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아, 미안, 내가 이겨면.
좋아, 좋아, 좋아.
자!
있어, 있어, 있어.
엄마, 엄마. 나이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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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네가 해야지. 왜 네가, 네가 해보면 안 돼.
아유.
네가 해보면 안 돼. 여기 많단 말이야.
봐봐.
여기 말아 이거.
내가 콜을 해야지. 반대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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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잡고.
쏘리, 쏘리, 쏘리.
나이스.
아, 이거 아깝다.
아, 이제.
그래.
나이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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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좋다. 자.
잘 쳤어, 잘 쳤어.
오, 나이스.
왔어, 왔어.
안돼.
화이팅!
서브 좋아. 바람 분다, 바람 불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바로.
아, 빠졌어?
아우,
아.
아이고야.
자! 에?
까비, 까비, 까비.
살짝 괜찮아, 괜찮아.
나고. 나이스, 다음.
계속.
잡아, 잡아, 잡아.
자, 뒤에만.
아이.
자, 우리.
알아서 해라.
됐다. Nice. 바로, 바로, 바로. Thank you, thank you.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Nice!
있어요, 있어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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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오!
자! 자! 아, 감사, 감사.
띄워주려다가 퍼내불고.
아, 뛰어만 하면 어쨌든 살려주네.
야, 우리, 우리가 지금 갑자기 무너졌어.
좋아, 좋아, 좋아.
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솔만 해야 돼, 솔만.
파이팅해. 그래. 야, 걱정 말라고, 걱정 마.
Nice!
조금만 해봐.
어, 따라 따라 따라.
왔어, 왔어! 있다, 있어, 있어, 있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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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넣어도 돼, 넣어도 돼.
바로 있다. 오케이. 아이고.
멀어, 멀어, 멀어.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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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나이스, 바로, 바로.
아이고!
바로, 바로, 바로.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감사합니다.
수비 좋아.
어, 이거 햇빛이 딱 들어가네.
그치, 이제 받았어. 아이고야. 나이스, 바로, 바로. Nice, nice, nice.
Nice, thank you, thank you.
가. 바로, 바로, 바로.
Nice.
좋아. 마무리.
아이고 새끼야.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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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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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아추.
자!
있어요.
어, 나도 있어.
자, 다음 세트가 중요해. 그래.
아, nice, nice.
아,
네.
좋아, 좋아.
자, 마무리.
그리고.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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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아, 안 된다. 있다, 있다, 있다.
아이고야.
아!
아, 죄송합니다.
아하! 둘, 셋, 자!
예, 바로, 바로.
바로 바로 쉬지 마.
아, 형님 좋다. 하!
아니, 아니. 형님만
약속 타임 없어. 삼 초 안에 해 빨리.
천천히.
그냥 해, 그냥.
천천히, 화이팅, 지금 잘하고 있어.
아, 내가 신경 쓸게.
둘, 셋.